한국에서 그래피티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알타임조라고 합니다. 꼭 보고 싶은 영화인데 제가 같이 그래피티로 참여하게 돼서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크루엘라가 감정적으로 되게 많은 변화를 주고 폭발적인 이미지로 변신하는 그런 모습들을 추상적으로 표현하고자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 크루엘라 영화처럼 그런 룰을 좀 부시고 좀 자유롭게 참여를 해주시면서 좀 페인팅하는 걸 즐기시면 즐겁게 참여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블랙부터 그레이부터 화이트까지 가는 컬러를 중점적으로 해서 레드하고 같이 크루엘라 영화의 어떤 전체적인 컬러를 좀 같이 그려봤는데요. 캐릭터의 얼굴은 좀 사실적으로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고, 또 주변에 있는 것들은 좀 추상적인 그리고 좀 그래픽적인 부분들로 표현을 했으니까 되게 상반되는 느낌으로 볼 수가 있는데, 그런 것들을 좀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